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동구바이오제약입니다. 동구바이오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뭐 어느 한쪽에 누적 수급은 없어요. 그리고 어느 한쪽에 강하게 매수를 들어오는 것도 없고, 근데 이쪽에서 이제 거래 대금이 거래량이 터진 거잖아요. 터진 상태에서 이제 이 어느 정도만 유지를 해주면, 근데 백만 주 이상은 터져줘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수급상으로 그냥 쏘쏘하다. 그리고 일봉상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 외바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내려오게 된다면 이십일선을 일단 지지해 주는 게 제일 좋겠죠. 그래야 짝꿍댕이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, 올라가게 된다면 요 구간이 지금 이탈된 전저점 전고점 구간이 있는 구간이잖아요. 요, 여기서 지금 횡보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요 구간보다는 조금 크게 잡아도 될 것 같은데, 요 정도? 요 음봉의 종가 정도, 시가 정도? 요 음봉의 시가. 그러니까 팔천사백칠십 원, 팔천사백칠십 원, 그 다음에 구천오십 원. 그 다음에 더 강하게 가게 된다면 만, 만 백오십 원 정도가 저항이라고 일단 잡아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 이탈하면 안 좋아요. 칠천오십 원 정도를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칠천오십 원 정도? 요 정도 일봉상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날짜만 쓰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와요. 여기서 요렇게 나오니까 팅이 나온 거잖아요. 꼬리 달고. 그럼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 추세선을 이탈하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지지 라인으로 잡으면 요 구간이 지지가 강하게 있죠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쪽 라인이 강할 거고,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요 갭 메꾸는 자리예요. 이게 눌림목 자리예요. 그러니까 칠천삼백칠십 원, 칠천삼백칠십 원, 그 다음에 칠천백 원, 그 다음에 육천팔백, 육천팔백오십 원 정도. 아, 일단 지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눌림목 구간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그냥 요, 여기서 요까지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. 여기까지 내려오고 요렇게 내려오는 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에요. 칠천육백이십 원 정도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 나오면 대칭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얼추 뭐 요 자리 칠천삼백 원, 사백 원 정도 언저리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고, 계수 없이 크게 빠지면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
이렇게. 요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. 근데 웬만하면 여기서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안 좋습니다. 밀렸을 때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저점 구간이잖아요. 백이십일 선 이렇게 올라오면 요 구간이나 요 구간을 밀리면 안 돼요. 밀리면 다시 올라올 때 힘들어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현재 상태에서 보게 된다면, 그러니까 얘는 현재 상태에서 여기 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꼬리가 있으면 조금 지랄 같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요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. 그러면은 팔천팔백육십 원 정도. 그 다음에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N자형이라고 잡으시면 돼요. 그리고 더 크게 가게 된다면 이런 N자형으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응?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. 일봉상으로 그냥 저항 라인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꼬리가 달리면 꼬리를 빼고도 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복잡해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